오늘 말씀의 제목은 그럼에도 뿌려야 할 씨앗입니다. 그럼에도 뿌려야 할 씨앗. 어, 누구는 전도가 참 쉽다고 어, 이야기하지만 어, 전도는 정말 하면 할수록 부담이 되는 그러한 사역입니다. 지나가는 사람에게 전도지라도 건넬라 치면 어, 심장도 두근거리고 또 말도 꼬이고 또 상대가 과연 어떻게 그것을 반응할까, 나의 이 말을 어떻게 받아들일까 두려워서 이 얼굴이 쉽게 굳어져 버리기도 합니다. 친한 이웃이나 친구 동, 동료들에게 교회 가자고 또 함께 신앙생활하자고 하면 지인들이 이렇게 대답을 할 때가 있습니다. 어, 네가 교회를 다닌다고? 그래서 선뜻 이 주변 가족들과 지인들에게 전도하는 것이 참 쉽지가 않고 오히려 더 어려운 경우들이 있죠. 또 요즘에는 이 집집마다 이렇게 문을 두드리면서 보통 그렇게 전도하는 예전의 방식처럼 그렇게 참 전도하는 것이 쉽지가 않아요. 한국도 마찬가지고 미국도 그런 것 같습니다. 어, 미국도 함부로 예, 다른 사람들의 또 집에 들어가기도 좀 어렵고요. 참 여러 가지로 많이 복음을 전한다라고 하는 어떤 기회를 갖는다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시대 가운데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하면 전할수록 또 사람들의 반응도 매우 차갑고 또 냉담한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는 종종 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주의 일을 내가 열심으로 감당을 하는데 그 반응들이 참 시원치 않고, 내가 열심히 전도한다고 하는데 그 전도에 대한 반응들이 냉담할 때 우리는 쉽게 내가 하고 있는 이 주의 일에 대해서, 전도에 대해서 혹은 복음 전파의 사역에 대해서 쉽게 회의에 빠질 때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복음에 대한 사람들의 냉담한 반응은요, 이 오늘의 문제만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활동하셨을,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을 감당하셨을 때에도 그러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과 제자들은 열심히 천국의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기적과 능력도 보여주셨어요. 그러나 이 오늘 본문의 이 앞장이라고 할 수 있는 삼 장의 내용들을 보시면 이 복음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이 그렇게 신통치 않음을 보게 됩니다. 바리새인들은 사사건건 예수님과 제자들에게 계속해서 딴지를 겁니다. 왜 안식일날 밀 이삭을 자르느냐?
왜 안식일에 병을 고치느냐? 심지어 이 바알세불, 즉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그 모든 사역을 한다고 모함까지 합니다. 부모와 형제들이 그렇다고 해서 그들에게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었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예수를 말리고 뜯어 말리려고 했어요. 만약 여러분들이 당시에 제자들이었다면 그러한 예수님과 함께 그렇게 복음을 증거하는 그러한 상황에 놓여 있었는데 사람들의 반응이 그랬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과연 어떠한 마음이셨을까요? 성경에 정확하게 나오진 않지만 우리는 제자들이 가졌을 낙심 그리고 절망을 쉽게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내가 예수님을 통해서 뭔가 예수님, 예수님과 함께 복음을 증거하고 또 예수님과 함께 다니면서 이 사역을 할 때 사람들이 계속해서 박수 쳐주고 인정해주고 또 사람들이 호응해주면, 적극적으로 호응해주면 너무나도 좋을 텐데 그들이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반대가 있고 적대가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 속에서 제자들이 어떠한 마음을 가졌을까? 전 절망했을 것 같아요. 회의에 빠졌을 것 같습니다. 내가 지금 가고 있는 이 길이 정말 이게 옳은 길인가? 내 선택이 정말 이 바른 선택이었나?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었을 것 같다는 것이죠. 바로 그러한 분위기 속에서 사 장으로 넘어오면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여러 가지 비유들을 설명해 주십니다. 특별히 누구들에게 그것을 설명을 해 주셨어요? 제자들에게. 예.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신 것이 아니고요. 오늘 본문에서도 말씀하시지만 예수님을 믿는 제자들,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에게 이 여러 가지 하나님 나라의 비유들을 설명해 주고 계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그 대표적인 그 비유들 가운데 대표적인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의 내용이 담겨져 있어요. 오늘 본문에는 씨앗이 뿌려진 네 개의 밭이 등장을 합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길가, 돌밭, 가시떨기, 좋은 땅입니다. 근데 아무리 봐도 이 농부가, 이 씨 뿌리는 자가 너무 엉성하게 씨를 뿌리는 것 같아요. 정확하게 좋은 땅에만 씨앗을 탁 뿌렸다면 더 많은 결실을 거둘 수 있었을 텐데 왜 이 씨 뿌리는 자는 그 씨를 길가에도 낭비하고 돌밭에도 낭비하고 가시떨기에도 낭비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당시에 이 팔레스타인의 기후와 이 농사 환경을 우리가 좀 알면 금방 이해가 되는데요.
이런 팔레스타인은요, 건기와 우기로 그 날씨가 구분되어집니다. 사월부터 구월까지는요, 거의 비가 내리지 않는 건기가 계속됩니다. 그래서 그 시기에는 사실 농사를 짓기가 어려워요. 우기는 구월 말 혹은 시월 초에 시작이 되는데 바로 이때가 성경에 나오는 이른 비가 내리는 때입니다. 이른 비가 내리는 때. 우리나라에서 이른 비라고 하면 봄비를 의미하지만 이스라엘에서는요, 가을에 이른 비가 내립니다. 가을에. 바로 이때 농부들이 밀과 보리 씨앗을 뿌립니다. 그동안 비가 오지 않아서 너무나도 이 척박하고 메마른 그러한 땅에는 사람들이 자주 다니면서 생긴 이랑이라고 하죠. 길 같은 것도 있었고 또 수많은 석회석 돌멩이들과 가시돋친 잡초가 수북히 쌓여져 있었습니다. 오늘 비유에 등장하는 이 길가와 돌밭, 가시덤불, 그리고 좋은 땅. 이스라엘에서 볼 수 있는 일반적인 농사의 환경이었어요. 예수님은 이른 비가 내리는 가을 파종기에 이 갈릴리 바다에서, 갈릴리 호수에서 배를 타신 채 물가에 선 무리들에게 지금 말씀을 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어, 우리나라에서는 보통 이 밭을 먼저 이렇게 잘 갈고 난 다음에 씨를 뿌리게 되잖아요. 근데 이스라엘은 정반대예요. 예. 이렇게 척박한 곳에다가 씨를 확 뿌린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땅을 갈아엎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정확하게 정해진 어떤 이랑에다가 우리나라처럼 그렇게 농사를 짓는 것이 아니라 오늘 비유에서처럼 여러 가지 어떤 토양의 모습들이 있는 그곳에 여러 군데 씨앗들이 뿌려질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듯이 결국 이 길가에 뿌려진 씨앗은 어떻게 되었어요? 새들이 와서 다 먹어버렸죠. 또한 돌밭과 가시떨기에 떨어진 씨앗은 처음에는 조금 싹이 나오는가 싶더니 이내 말라서 죽어버렸습니다. 모두 다 결실을 맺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좋은 땅에 뿌려진 씨앗만이, 좋은 땅에 뿌려진 씨앗만이 열매를 맺게 되는데, 이 네 개의 밭 중에서 무려 이 세 개의, 세 개의 땅에서는요, 열매 맺기에 실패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직 이 한 개의 땅에서만 열매 맺기에 성공을 거두게 되죠. 사분의 삼은 실패했고 또 사분의 일은 성공했습니다. 여러분들은 과연 어떻게 생각이 되어지십니까? 이 농부는 과연 농사를 제대로 짓고 있는 걸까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이 농부는, 이 씨 뿌리는 자는 농사에 실패한 것처럼 보이진 않으십니까? 겉으로 보기에는요, 이 농부의 농사는 실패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의 농사는 매우 어리석고 무모해 보입니다. 사분의 일에 집중하고 그 사분의 일에 열심을 두면 더 많은 결실을 거두었을 텐데 왜 이토록 길가와 그리고 돌밭과 가시덤불의 땅에 씨앗을 허비했을까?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 팔 절에 이 좋은 땅에서 거둔 결실의 양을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결실의 양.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자라 무성하여 결실하였으니 삼십 배, 육십 배나 백 배가 되었느니라 하시고. 여러분, 좋은 땅에 떨어진 열매의 양을 보시면요, 그 씨앗의 백 배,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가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은요, 사실 보통 이, 이, 이 뭐라 그러죠? 풍작이라고 하나요? 네. 이 풍작이 보통 풍작이 아니에요. 이것은 거의 상상할 수 없는, 거의 말이 되지 않는 풍작이라고 합니다. 보통 농부들이 씨앗을 뿌려서요, 보통 한 다섯 배에서 한 일곱 배 정도 소출이 되면은, 아, 이 풍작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근데 어떻게 삼십 배, 육십 배, 이 백 배의 결실을 거둘 수가 있을까요? 당시 아마 이 씨를 뿌려본 이 농부들은 예수님의 설교를 들었을 때 아마 예수님의 이야기에 정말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그들은 농사를 잘 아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이었어요. 아마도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이 참 허풍이 심하구나 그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만큼 좋은 땅에서 거둔 이 결실의 양은요, 가히 충격적인 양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왜 예수님은 이처럼 좋은 땅에서 열린 이 열매를 지나치게 부풀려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거기에는 분명한 의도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의도가 과연 무엇일까? 그것이 바로 이 본문 사분의 삼의 실패에도 불구하고 그 사분의 일, 그 좋은 땅에 농부가 계속해서 농사를 지어야만 하는 분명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농부의 입장에서 보면 결코 씨앗을 낭비해서는 안 됩니다. 결실에 실패해서도 안 되죠. 하지만 이스라엘의 농지와 농법의 현실로 볼 때 이 씨앗을 낭비하거나 어느 정도의 씨앗을 낭비하거나 또한 이 결실에 실패하는 일은 거의 불가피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팔레스타인 땅에서 농사를 짓는 농부라면 어느 누구나 씨를 뿌릴 때 누구라도 어느 정도의 그 씨앗이 낭비되는 것쯤은 감수할 수 있다고 보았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그 무모해 보이는 그 농사법을 포기하지 않고 계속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사분의 그 삼의 실패에도 불구하고 사분의 일, 그 좋은 땅에서 거두는 그 소출의 양이 이 사분의 삼의 실패를 남, 나, 이 만회하고도 남을 만한 엄청난 양의 성공을 거둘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바로 이 사분의 일에 대한 기대, 사분의 일의 성공에 대한 기대 때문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기대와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들은 오늘도 씨를 뿌립니다. 이것은 여러분들 오늘 이 본문이 가지고 있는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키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어요. 만일 농부가 좋은 땅이 아니라 길가, 돌밭, 가시덤불에 떨어져 낭비하고 결실에 실패할 씨앗들만이라고 생각했다면 아마도 씨앗을 그 스스로 뿌렸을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 숱한 낭비와 실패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져서 우리가 감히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소출과 풍성한 열매들을 거둘 수 있다. 이러한 기대가 있었기에 그들은 거기에 희망을 걸고 오늘도 그 씨앗을 뿌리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 말씀을 우리는 어떻게 해석하고 적용해야 하겠습니까? 도대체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해서 어떤 메시지를 주고자 하셨던 것일까요? 서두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이 온갖 고생을 하면서 제자들과 함께 이 복음 사역을 진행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뚜렷한 열매가 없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동조 세력보다는 예수님을 칭찬하고 예수님을 인정하고 예수님을 따르겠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보다는 오히려 예수님께서 복음을 증거하셨을 때 그 예수님의 말씀에 딴지를 걸고 제자들의 행동에 딴지를 걸었던 수많은 사람들이 생겨났어요. 마가복음 삼 장 육 절을 보시면 언제부턴가 적대자들이 예수님을 이 없앨 음모까지 꾸미게 됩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 절을 보시면요, 제자들 가운데에는 또한 이탈자들이 생겨나기 시작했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아무리 전하고 가르쳐도 도통 열매가 맺혀지지 않는 그러한 모습들. 파종으로 친다면 전부 다 길가나 이 돌밭이나 가시덤불에 떨어진 씨앗들처럼 예수님이 했던 그 모든 사역들이 아무 의미가 없어 보이고 또 시간과 에너지가 낭비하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무모해 보이죠. 바로 그러한 상황 가운데 예수님이 이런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시간 낭비인 것 같고 또 열정의 낭비인 것 같아 보여도 그것은 결코 주님 안에서 낭비가 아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실패에 개의치 않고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우리의 사명을 다할 때 여러분, 우리가 뿌린 그 씨앗이 좋은 땅에 뿌려져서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그 모든 우리가 했던 그 실패의 과정들을 만회하고도 남을 만한 그러한 결실과 또한 그 결과를 우리가 얻게 될 것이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결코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일을 포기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결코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하는 그 일을, 그 사명을, 그 사역을 결코 포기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겠다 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의 말씀, 그 말씀을 의지해서 계속해서 주의 말씀을 증거하고 또 주의 말씀을 전해야, 뿌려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호주 시드니의 조지가에서 한 백발의 노인이 열심히 복음을 전하며 전도지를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는 친절하게 전도지를 내밀면서 두 가지 질문을 했습니다. 당신은 구원 받으셨습니까? 만약 오늘 밤 당신이 죽는다면 천국에 갈 확신이 있으십니까? 노인은 무려 사십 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하루에 열 명 이상에게 전도지를 나눠주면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하지만 아쉬움이 있었어요. 이 노인이 아무리 그렇게 전도지를 나누어주고 열심히 복음을 증거했는데 한 사람도, 한 사람도 그 노인에게 와서 내가 당신의 그 전도로 말미암아 내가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십 년 동안 복음을 그 자리에서 증거했는데 그 누구도 찾아와서 내가 당신 때문에 예수님을 믿었고 내가 당신 때문에 교회를 다니게 되었다고 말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가 자기의 인생을 정리할 시간이 다가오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는 자신의 지난날의 삶을 회고하면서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내 인생은 열매 없는 열심이었다. 그렇게 자기의 인생을 수레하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럴 무렵에 지구의 반대편 쪽 영국의 런던의 한 그 침례교 목사님이 그를 찾아 방문을 하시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목사님이 지난 삼 년 동안 이 전 세계의 이 교회 집회를 다니게 되면서 듣게 된 믿지 못할 이야기를 한 가지 전해 주시게 됩니다. 그게 목-, 그가 목회하는 영국의 런던을 비롯한 유럽에서 그리고 미국과 인도 전역에서 이 호주 시드니 이 조지가에서 전해들은 이 복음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셀 수 없는 많은 간증들을 그가 듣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리고 그 호주 시드니의 집회를 오시게 되어서 마침 그 간증의 진원지로 그 목사님이 찾아오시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도대체 호주 시드니의 조지가에서 과연 누가 그 복음을 증거했길래 그 엄청난 사람들이, 전 세계에 퍼진 그 사람들이 그 사람으로부터 복음의 메시지를 들었다. 내가 그 사람 때문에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 그런 이야기를, 그런 간증을 하게 되었을까? 이 평생의 삶이 열매 없는 열심이었다라고 자신의 삶을 수레했던 그 노인에게 이 목사님의 이야기가 얼마나 큰 위로와 감격이 되었겠습니까? 이야기를 듣고 그 노인은 며칠 후에 세상을 떠나게 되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가운데서도 우리가 정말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우리가 복음을 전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교회에서 헌신하며 매일매일 그 기도의 자리, 그 기도의 자리를 지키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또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열심으로 주님을 위해서 봉사하시는 많은 분들이 있을 줄 압니다. 주님을 위해서 오늘 하루도 씨앗을 뿌리는 목회자가 있고, 또 주님을 위해서 오늘 하루도 기도의 씨앗을 뿌리시는 분들도 있고, 복음 전파에 전도의 씨앗을 뿌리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그런 분들이 자칫 마음 가운데, 아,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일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아무도 내가 하고 있는 이 일을 알아주는 것 같지도 않고, 뭐 그렇다고 해서 아무런 열매가 나타나는 것 같지도 않고, 내가 이 주일학교 학생을 지도한다고 해서 과연 나의 이 삶에 어떤 변화가 있을까? 내가 과연 이 하나님 나라에 내가 어떤 기여를 하고 있는 것일까? 그런 회의에 빠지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여러분, 오늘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큰 위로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복음을 증거하는 그 일이, 내가 주님을 위해서 뿌리는 그 열심의 씨앗들이 언젠가는 사분의 삼의 실패를 넘어서 사분의 일의 성공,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놀라운 결실로 우리의 삶을, 또 이 교회를, 또 하나님 나라를 변화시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